그 요즘은 이제 지식은 인터넷에 검색을 하면 이제 다 나온다고 하는데요. 지식과 지혜는 무슨 차이가 있습니까? 실은 저희도 이제 지식을 알려주는 것이 아니고 우리 조현티비 휴심정도 지금 어떤 지혜의 장인데 <laughs> 지식과 지혜 어떤 차이가 있습니까?
네. 그, 뭐, 불전은 아니지만은 노자 도덕경에 보면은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위, 위학일익, 위도일손이란 말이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학문을 하면은 나날이 늘어나고, 학문.
어, 예, 예, 그렇죠.
그 다음에 도를 이제 닦을 경우에는 나날이 줄어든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때 학문이 지식이고요. 그러니까 도가 지혜입니다.
예, 어,
그래서 지식과 지혜는 똑같이 이제 지자가 붙긴 했지만은요, 방향이 반대입니다.
예, 예, 예,
그러니까 지식은 쌓는 거고, 그러니까 지식이 많이, 많은 사람은 아는 게 많은 사람이에요.
예, 예, 그렇죠.
그래서 백과사전 다 암기하고 이러면 지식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지혜가, 지혜가, 지혜가 있는 사람은요, 고정관념이 없는 사람이에요.
예, 예,
그러니까 생각이 열린 사람이고, 그전까지 내가 붙들고 있던 지식들, 이걸 다 일단 놓은 사람들입니다. 이럴 경우에 사물을 객관적으로 볼 수 있어요.
예,
왜냐하면 선입견이 있기 때문에.
예, 예,
지식은 선입견의 누적이에요.
예, 예,
지식은요. 근데 지혜는 모든 선입견을 놓기 때문에, 이제 그래서 창의적이고, 이제 그 실제 불교 수행의 길은 지식의 길이 아니고 지혜의 길이고요.
음, 음,
또 하나 얘기한다면은 이 부처님 제자 가운데 바보 아란이 있습니다.
네,
바보 아란은 주리반특가.
네, 그렇죠.
그러니까 아무리 뭘 얘기해줘도 외우질 못해요.
<laughs>
또 실담자, 그 글자를 가리, 가리, 가르치는데 실담자라고 그 문자가 있습니다.
예, 예,
실담하면은 그러니까 실자를 가르치면은 담자를 까먹고 담자 <laughs> 그게 경에 나옵니다. 그, 그렇게 이제 그 힘든 분인데, 이 부처님께서 그, 어, 어떤 일을 시키시냐면은요, 스님들의 신발을 갖다가 신발에 묻은 흙을 털고 닦는 것만 하라, 이렇게 일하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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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몇 번을 부처님께 시도하시는데도 안 돼요. 마음에 번뇌를 털어라 해도 안 되고 하니까 너는 이 일만 해라 가지고서 신발에 묻은 먼지하고 흙만 닦고 털게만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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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또 어느 날 갑자기 깨달아요.
예,
이, 이, 저, 이 주리반특가가, 아, 털고 닦는 거구나.
예,
번뇌를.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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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불교는요, 쉬워요. 불교 수행은 뭐냐면은 그냥 지우면 돼요. 탐욕 지워버리고, 분노 지워버리고, 교만 지워버리고, 고정관념 지워버리면 됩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바보도 깨닫는다는 얘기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탐욕, 분노, 교만은 지우기 쉬워요. 정체가 불명하기 때문에.
음, 음,
근데 보통 지혜는 어려운데 이렇게 착각할 수 있어요.
음, 네, 예,
지혜는요. 근데 지혜는요, 그 심지어 제가 어떤 얘기를 하냐면 사과벌레도 선문답을 한다. 그렇게 얘기해요.
어, 어,
사과벌레. 사과벌레는 이제 집이 밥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왜?
아, <laughs> 예, 예,
자기 집이 밥이니까. 우리는 집이 밥이다 말 못합니다. 근데 이제 선문답은 부처님이 마른 똥막대기다, 뭐 달마서래이가 뜰 앞에 잣나무다, 이렇게 주어와 이제 그런 어떤 술어가 전혀 어, 상관없는 것들이 달라붙어 버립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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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상식인데 이제 그게 생각이 깨지기 때문에 그게 가능한데, 사과벌레는 집과 밥의 고정관념이 깨져 있어요.
예, 예, 예,
그 면에서는요.
아, 예, 예, 예,
물론 사과벌레가 해탈했다는 얘기가 아니고, 그래서 이제 벌레한테도 배울 수 있다는 얘기예요. 내가 깨지 못한 거를 이제 어떤 고정관념을, 그러니까 벌레나 미물도 깬 면이 있기 때문에.
예, 예, 예,
그래서 이, 이 지혜가 해체지이기 때문에 이게 머리가 좋을 필요도 없는 거고, 그 주리반특가라는 바보가 나중에 아라한 됐다는 얘기도 뭐 용기를 주기 위해서 이제 그렇게 그 꾸민 얘기가 아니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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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실제 부처님의 그런, 어, 가르침은 이 평등법이고 생명 있는 존재는 누구든지 끝까지 갈 수 있고 뭐 하면 하기 때문에 뭐 머리가 좋다고 탐욕을 더 잘 버리고 뭐 머리가 나쁘다고 탐욕을 더 못 버리고 이게 아닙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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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또 거꾸로 이제 머리가 나쁜 사람이 뭐 덜, 어, 화를 내고 이것도 또 아니에요.
<laughs> 그러니까, 그렇지.
내면 내고 안 내면 안 내는 건데, 그래서 이제 그 해체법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번뇌를 그냥 없애면은 그 끝까지 가기 때문에, 또 그 중에 지혜도 이제 그게 허무는 게 바로 지혜이기 때문에 없애는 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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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그 이 누구든지 생명 있는 존재, 어, 모든 사람이 다 그 하면은 끝까지 가서 아라한까지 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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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김성철 교수님은 이제 서울대 치과 대학 들어가서 이제 뭐 의사고시도 보고 이제 의사가 되시고, 어, 실제 의사로도 활동도 좀 하셨으니까 그때 어떤 지식을 쌓는 공부는 머리 좋으니까 그걸 아주 쉬웠을 것 같은데 이제 지식에서 어떻게 보면 불교 공부로 지금 지혜의 공부로 이제 턴을 하셨는데 어떤 쪽이 더 어렵습니까?
어, 어려운 거는요, 지식 쌓는 게 어려워요.
<laughs> 아, 그래요?
왜냐하면 재미없기 때문에. <laughs> 그 지혜는 하여간 이제 힘들긴 하지만은 그때 힘들어도 막 그 노동의 보람이 있고 이제 그런 어떤 뿌듯한 마음이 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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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제가 이제 공부를 뭐 어지간히 하긴 했지만 항상 고삼 때, 중삼 때만 공부했습니다. 아, 실제 그랬습니다. 일, 이 학년 때는 공부 안 했습니다. 예, 예.
아, 그래요?
일, 이 학년 때는 하고 싶은 거 했다가 딱 앞에 닥칠 때 되면은 아, 이건 안 되는구나 해갖고 꼭 올라왔는데, 아, 아, 그거 아닙니다.
지금 너무 머리 자랑하시는 거 아닙니까, 지금?
그래서 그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실제 그 지식 공부는, 어, 힘들고 너무나 하기 싫고, 암기하는 거, 역사 이런 것들 옛날에 그랬는데, 그 이제 불교 공부는 뭐 약간 뭐 누가 이렇게 말 하나 던지면은 하루 종일 그 생각을 해도 힘들긴 하지만은 이제 그게 이렇게 돌파하는 맛도 있고 훨씬 보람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아, 예, 예, 예. 아, 예, 예, 예.
네.
그러니까 저 김성철 교수님이 이제 치과 의사 안 하고 돈은 뭐 저 많이 못 보셨지만은 그쪽 이제 교수의 불교를 공부하시지만은 지금 요즘에는 뭐 저기 지식이라는 것은 포털에 검색만 하면 다 나오니까 뭐 개인이 많이 뭐 여기 여기에 그 어, 엄청난 어, 종합 컴퓨터처럼 많이 담고 있을 필요가 없, 없는 시대인데 그러니까 지혜의 길로 일찍 저, 전향하신 것이 훨씬 더 현명한 <laughs> 예, 예, 일찍 전향을 잘하셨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죠. 네. 맞습니다. <laughs> 네. 음.
예, 그래서 어, 지금 뭐 지혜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무궁무진하고, 어, 우리가 그러니까 요즘 시대만 그런 것이 아니고 한 팔백 년 전에도 징기스칸의 어떤 그 유비에게는 제갈량이 있다면 징기스칸에게는 야율초지가 있는데 아까 위도일손 말씀하셨는데 그 정도로 세계를 정복하는 책략가면은 대단히 지식인이었을 것 같은데 야율초제가 엄청난 이제 선승이었는데 네. 참선 수행을 대단히 해서 스물세 살에 그 어, 깨달음을 견성 스승으로부터 예, 만종행수로부터 인가를 받고 어, 이제 다면거사라는 이렇게 이제 에, 호도 받으시고 이제 그런 분인데, 그런 분도 이제 보면은 게송을 보면은 그 굉장히 비움, 그러니까 에, 어떤 일을 해서 한 가지를 얻는 것보다도 어, 그러니까 참 그 어리석은 일을 버리지 않는 것이 최선이다.
네, 네. 네, 네.
하여튼 이제 그것도 굉장히 아까 그 말하고 어, 똑같지 않습니까?
음, 음. 네, 네, 맞습니다.
위더율선.
네.
아, 그러니까 굉장히 그 세계적인 땅을 이렇게 많이 이렇게 집어삼켰으니까 그것을 뭐 지식을 쌓듯이 이렇게 탐욕스럽게 한 것이 아니고 이게 굉장히 선적인 어떤 지혜가 없이는 그게 되지는 않았구나.
맞습니다. 그게 아마 정치만이 아니고 진짜 참 어, 좋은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사업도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예. 예.
제가 아는 분 한 분이 스님이신데 진, 어, 수행을 하셔가지고서 어, 공을 다 체득한 분이에요.
음. 음. 어.
그랬는데 에, 교화하시다가 이제 어떻게 옷 장사를 하시는 분인데 이분을 교화하시다가 불교에 심취하셔가지고서 사업이 망했어요.
예. 예. 어. 어.
그러니까 옷 장사가.
어.
근데 이제 도와드리면서 나중에 한 육 개월 만에 돈을 어마어마하게 벌었어요.
예.
이 스님이.
어. 어.
뭘 했냐면 이제 어, 옷을 그 매장에서 판매할 때 그 물론 이제 옷 회사가 공장도 있을 수 있지만은요.
예. 예.
대개는 옛날에 남대문 가서 이렇게 고른답니다. 옷, 어, 눈썰미 가지고서.
예, 예. 그렇죠. 예.
그다음에 저녁 때 집에 와서 여기다가 상표 붙인답니다. 이렇게 찍어갖고 이 바느질 해갖고요.
예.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자기 매장에 걸어놓는답니다.
어.
근데 그 눈썰미가 중요하대요.
그렇죠.
근데 이 스님이 어, 산에만 계신 분이니까 여성복 뭐 누가 뭐가 유행하는지 알 수가 있나요? 모르잖아요.
예, 예, 예.
근데 하루 종일 뭘 하셨냐면은 명동에 나가서 다방에 앉아가지고요. 밖에 뭘 입고 가는 사람들 이것만 보셨대요.
아. 어.
그랬더니 트렌드를 갖다 관찰한 거예요. 이러면서 항상 이제 그런 것만 고르니까 계속 육 개월 동안 갔다가 어, 판매 일 위.
아. 예.
스님이 산에만 있던 분인데.
<laughs> 예, 예.
그래서 그게 지혜, 지혜가 돈을 번다는 얘기가 그 얘기, 그 얘기입니다. 아까 지금 말씀하셨던 징기스칸의 세계 정복이 그게 어, 무슨 쌓아서 막 힘으로 이렇게 된 게 아니고, 그러니까 비움의 지혜에서 나왔다는 이제 그 말씀이고, 또 불교의 이 공의 지혜도요, 실제 쓸 때는 이렇게 세속에서 아주 엄청난 힘을 발휘하는 세속적인, 이때 진짜 공을 아는 사람이지, 그 아무것도 없다, 뭐 <laughs> 은둔한다, 이거는 공이 아닙니다.
어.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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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지금 뭐 같은 맥락의 그런 어, 말씀, 그러니까 지혜는 비우는 것이다.
그러니까요. 예. 그러네요.
아주 중요한 얘기 같습니다.
방금 산속에서 도만 닦으신 스님께서 그 정도로 하여튼 그 이제 장사에서도 세속적인 이렇게 공의 원리를 이용해서 하여튼 성공하신 말씀을,
그래서 이제 본인이 번 게 아니고 이제 그분 도와드려 갖고 다 소생하게 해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예, 듣다 보니까 그 최근에 이제 열반하신 고우스님, 어, 저도 이제 중봉이라는 어, 그 법명을 고부스님께서 주셨는데, <laughs> 이제 그 이제 고부스님이 어떤 보살이 와가지고 그 이제 식당이 너무 장사가 안 된다.
네. 네, 네, 네. 네, 네, 제가 봤습니다. 네.
아, 그러니까 그러면 손님들이 이렇게 들어올 때 뭘로 보이냐? 그러면 돈으로 보인다 그러니까 저분은 이제 얼마짜리, 아, 뭐, 그 구천 원짜리 설렁탕을 뭐 다섯 그릇 어, 드실 분은 뭐, 어, 뭐, 오구 사십오, 사만 오천 원짜리로 보이고, 이게 돈으로 보인다 그랬더니, 이제 그렇게 보지 말고, 어, 저분을 그, 이제 은인으로 한번 봐라.
네, 네.
어, 은인으로 한번 봐라. 부처님으로 봐라. 이렇게 했더니 몇 달 뒤에 와가지고 엄청나게 손님들이 밀려옵니다.
아, 네, 네, 네.
<laughs> 그런 이제 대박이 났습니다. 아마도 이제 예, 그런 얘기를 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반대로 내가 이용해 먹을, 그러니까 뭔가를 막 돈 욕심, 뭔가 쌓을 생각, 지식을 쌓듯이, 어, 뭔가를 욕망이 아니고 완전히 그 마음을 비워버리고 반대로, 정반대로.
네.
그게 이제 공의 원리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반대로. 은인으로 생각하니까 그분들도 이제 대우를 받으니까 너무 좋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예, 그랬다는, 그게 다 이제 지혜가 아닌가 싶습니다. 지혜.
맞습니다.
예.
네.